야.
근데 우리 일부라고 말 안 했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나, 아니야. 그래. 근데 나도 맨날 그래. 일부러 말 안 했는데 일부러 자꾸 그래. 와, 뭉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물불만 나왔더니.
너는 액괴 신이야.
와! 대박이다, 진짜.
어떡해.
아니, 아이클레이를 되게 많이 넣었더니 그러네요. 쫀득쫀득하게 녹여야 되네.
어떻게 유미는 저래요?
아, 지금 카메라에 안 나와요.
유미는 항상 저러면서 실패를 해요. <laughs> 그쵸?
맞아.
저번에도 되게 딱 성공하려고 했는데 또 실패했어. 근데 이번 거는
야, 그냥 톰이 카메라에 안 나와요.
안 나와?
네.
네가 잘해!
야, 아이클레이 좀 더 넣어.
더 넣어요?
네. 찐득찐득하게. 와, 대박.
와, 대박. 근데 잠시만 손에.
아, 나 어떡해. 아, 소다 넣어야 되는데? 저 소다 한 꼬집 넣어주시면 안 돼요?
저도 못. 죄송해요. 저도 손이 미끄러워서. 그러면
야, 떼어줘라.
잠시만 우리가 뭘 좀 편집하고 올게요.
네, 잠깐만, 잠깐만.
아니요.
잠깐만, 잠깐만.
아니요!
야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